중국 욕하는 프로를 이제 일주일에 한두 개씩 하고 있습니다. 중공, 중공입니다. 중국 공산당, 지인 뭐 중공군, 중공군 그러죠. 중국군이라고 안 그럽니다. 중공, 반도체, 전기차, 수소차, 이 업체들이 줄줄이 폐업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중국에서. 중국 반도체 위탁 생산 업체 우한홍신이라는 게 있습니다. 조금 관심을 갖고 어, 계신 분들은 에이치에스엠씨라고 그래서 우한홍신 어, 라고 이제 그 정부가 이십이조 원을 지원해준 세계 최도의 최, 최대 반도체 회사입니다. 이게 어, 폐업을 했습니다. 정부가 이십이조 원을 날린 거죠. 이십이조 원. 이 회사가 이제 그 네덜란드에서 반도체를 만드는 장비를 생산하는 업체가 있습니다. 네덜란드의 에이에스엠인가? 거기서 이제 그 극자외선 장비, 자외선을 이용해서 반도체를 생산하는 장비를 수입을 했다고 거짓말을 했어요. 그래서 정부를 속이고 이십이조를 정부에서 지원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어, 했는데 이제 부도가 난 거예요. 물건을 못 만드니까. 그것 말고도 이제 일조 칠천억 원, 일조 칠천억 원, 그러니까 약, 어, 이십억 달러입니다. 이십억에 해당하는 대형 반도체 프로젝트 육 건, 이것도 전부 다 합하면 약 십조가 넘습니다. 이것도 이제 작년에 쓰러졌어요. 기업체가. 이 십조가 넘는 각각 일조 칠천억 원 규모의 반도체 회사 여섯 개가 쓰러졌는데, 이게 <clears throat> 전부, <clears throat> 전부 <clears throat> 중앙정부에서 투자한 겁니다. 중앙정부에서. 이제 요거와 맞물려서, 어, 스타벅스, 중국판 스타벅스라는 게 있습니다. 루이싱 커피라고 그러나요? 루이싱 커피, 중국판 스타벅스인데, 스타벅스가 전 세계에 이제 퍼져 있지 않습니까? 유럽, 심지어 이제 아프리카에도 들어가 있습니다. 스타벅스가. 어, 그 중국판 스타벅스가 루이싱이라는 게 있는데, 작년 아홉 달 동안에 허위 매출을 삼천팔백억, 팔리지도 않은 물건을 삼천팔백억 팔렸다고 이제 장부에, 어, 올린 게 들통이 나서, 어, 뉴욕 증시에서 이제 상장 폐지가 됐습니다. 지금까지 그 루이싱에는 그 중국판 스타벅스 커피 회사의 매출이 오십 퍼센트 반 이상이 전부 다 허위 숫자입니다. 이게 이 회사가 사 년 전에 이천십칠 년에 스타벅스를 이기자, 스타벅스를 이기자 그런 슬로건을 가지고 애국주의 슬로건을 내걸고 이천십칠 년에 혜성과 같이 등장을 했습니다. 혜성과 같이 등장을 해서 어, 제작, 자, 재작년 이천십구 년 구 개월간 이제 삼천팔백억 장부의 허위 매출을 올린 게 들통이 났는데, 이 그 루이싱 커피가 천칠백 원만 내면은, 천칠백 원만 요 카드로 결제를 하면은 회사 책상에 앉아서 따뜻한 커피가 딱 앞에 오는 거예요. 이 그 배달까지 해줍니다. 그러니까 망할 수밖에 없죠. 배달, 오토바이로 배달하는 사람 인건비도 안, 안 빠지는 천칠백 원에 사무실에 앉아서 카드 결제해서 천칠백 원에 따뜻한 커피를 마시니, 이게 무슨 뭐 맹물을 파도 하다못해 맹물을 파도 두레백, 두레, 두레백을 만들어서, 예? 저 건져 올려서 줘도 그 돈이 더 들어갈 텐데 천칠백 원 결제하고 사무실에 앉아서 따뜻한 커피를 시켜 먹을 수 있다. 이게 장사가 되겠습니까? 이게 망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러니까 루이싱이 이제 미국 그 나스닥 증권시장에서 퇴출이 되니까 중국 기업 전체가 의심을 하는 겁니다. 지금 중국 기업 전체가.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무너진 게 전자상거래업체 판도도라는, 핀도도라는 전자상거래 업체가 있습니다. 중국 삼 위의 전자상거래 업체입니다. 중국 삼 위. 그것도 이제 무너지고, 또 그 다음은 전기차, 전기차 제조 스타트업 웨이라이 뭐 이것도 없어지고, 둘 다 이제 몇 년을 이제 투자금을 끌어모아서 이제 회사를 굴리는데 돈은 하나도 못 벌면서 투자금만, 어, 뭐 이제 까먹으면서 허위장, 허위장부로 이제 매출만 잔뜩 늘려놓으니까 이제 이게 전부 다 나스닥에서 퇴출이 되는 겁니다. 에, 이 루이싱을 한번 살펴보십시오. 이건 제 생각입니다만은, 차, 중국 사람들이 차를 마시지 않습니까? 이 엽차. 차가 일상화됐습니다. <coughs> 중국에서는 이 일상화, 차, 차 문화가 보편화된 중국에서 커피를 판다. 이, 나, 저, 스타벅스의 미제 아니냐. 그러니까 우리가 중국 사람이 스타벅스를 마시면 되겠냐. 에, 에, 이건 나라 사랑하자. 그래가지고 이제 루이싱 그 커피를 만들었는데, 중국 사람은 기본적으로 차, 차 문화죠. 차 문화가 아주 보편화돼 있는 거기서 커피, 이게 이제 될 턱이 없는 겁니다. 이게 스타벅스도 중국에 들어갈 때는 아주 조심스럽게 들어가는 거죠. 이 차 문화에 커피를 팔러 들어갔으니까 얼마나 조심을 하겠어요. 그거에 얄미워서 이제 지네들이 루이싱 커피를 만들었다가 이제 왕창 이십, 이제 이십, 이게 이제 바가지를 쓰는 거죠. 그 전 세계 공통의 맛입니다. 커피는. 정세, 전 세계 공통의 맛. 스타벅스 커피는 어디 가서 마셔도 똑같은 값만 주면 똑같은 맛을 내는데 이걸 애국주의로 뭐 극복을 하겠다 될 수가 없습니다. 이게 보십시오. 코카콜라, 펩시콜라, 이게 애국 공산당 이 콜라로 이게 되겠습니까? 펩시콜라, 뭐 코카콜라가 미워서 중국에서 콜라를 만든다. 이게 장사가 되겠어요? 지도 그 독립 팔팔 독립 콜라인가 뭐 있었습니다. 한 이십오 년 전에 팔십, 팔팔 올림픽 끝나고 나서 한국산 콜라가 나온 적이 있는데 지금 <coughs> 흔적도 없이 <coughs> 사라졌습니다. 그러니까 펩시콜라, 코카콜라가 미제라고 미워해서 아 이거 미제 마실 수 있냐, 우리도 콜라 만들자, 그럴 게 아니고 코카콜라, 펩시콜라가 맛있으면 그걸 맛있게 먹어주고 이 globalization, 이 세계화가 됐으니까 예, 그 다음에 이제 자기 독창적인 만든 걸 만들어서 또 미국 시장에 되팔아 먹을 생각을 해야지. 에, 스타벅스가 아, 밉다고 그래서 뭐 루이싱 커피 만들고 무슨 펩시콜라, 코카, 저 코카콜라가 밉다고 그래서 중국 뭐 짱깨 콜라 뭐 만들어봐야 그 장사가 됩니까? 전 세계 공통의 맛이 있고 이제 그 그런 건데, 그러니까 여러분 중국 기업, 중국 기업 주식에 투자하실 때는 각별히 조심하십시오. 각별히. 거짓말, 거짓말이 우선 거짓말이 구십 퍼센트라고 생각을 하고, 어, 결정을 하십시오. 중국 사람 절대 믿으면 안 됩니다. 중국 기업에 투자해서 본전 날리는 거는 뭐 손바닥 뒤집듯이 쉽습니다. 여러분. 후회하지 마시고 중국 기업에 투자하실 땐 특별히 조심을 하십시오.